전기차 태죠. 태죠 태.
테슬라 사 분기 실적 폭탄 터졌다. 월스트리트가 놀란 진짜 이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찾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인도량 발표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겉으로 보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속을 들여다보면 완전 다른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 얘기를 누가 꺼냈냐? 바로 진 먼스터라는 사람인데요. 이분이 누구냐면 딥워터 에셋 매니지먼트라는 투자회사의 managing partner세요. 그냥 아무나 아니고요. 테슬라를 오랫동안 분석해온 베테랑 애널리스트거든요. 이 양반이 자기 웹사이트에다가 분석글을 하나 올렸는데 내용이 정말 흥미진진해요. 먼저 숫자부터 볼까요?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차량을 몇 대나 인도했을까요? 사십일만 팔천 대예요. 근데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건 사십이만 대였어요. 그러니까 이천 대 정도 모자란 거죠. 언뜻 보면 기대에 못 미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나와요. Whisper number라고 들어보셨어요? 공식적인 예측치 말고요. 업계 사람들끼리 은밀하게 주고받는 예상치가 있거든요. 그게 사십일만 오천 대였대요. 그럼 실제로는 이걸 남긴 거잖아요. 자, 그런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전년 대비 성장률을 보면 십육 퍼센트 감소했어요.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십육 퍼센트나 떨어진 거예요. 구월에는 칠 퍼센트 플러스 성장이었는데 말이죠. 이것만 보면 완전 망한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먼스터가 뭐라고 했냐면요. 이 숫자가 왜곡됐다는 거예요. 뭔 때문에 왜곡됐냐? 세금 공제 때문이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미국에서는 전기차 살 때 세금 공제를 해주거든요. 그런데 이 공제가 만료되는 시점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겠어요? 공제 받을 수 있을 때 미리미리 사버린 거죠. 먼스터의 추정에 따르면요. 구월에 약 오만 오천 대 정도가 앞당겨서 팔렸대요. 원래 같았으면 십이월이나 삼월에 팔렸을 차들이 구월에 확 팔려나간 거예요. 이해되시죠? 세금 공제 만료 전에 서둘러서 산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먼스터가 어떻게 계산했는지 볼게요. 만약에 그 오만 오천 대가 구월로 안 당겨졌다면 구월 성장률은 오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였을 거래요. 칠 퍼센트 플러스가 아니라 말이죠. 그럼 반대로 십이월은 어땠을까요? 원래대로라면 십이월에는 전년 대비 약 오 퍼센트 정도만 감소했을 거라는 계산이 나온대요. 이렇게 계산하면 십이월 인도량이 대략 사십칠만 대 정도 나왔어야 정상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구월로 당겨간 오만 오천 대를 빼면 사십일만 오천 대가 나와요. 그리고 실제 발표된 숫자는 사십일만 팔천 대잖아요. 그러니까 예상보다 오히려 삼천 대나 더 많이 판 거예요.
먼스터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요. 세금 공제 타이밍을 감안해서 정상화시켜보면 분기별로 일관되게 약 오 퍼센트 정도씩만 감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이 오 퍼센트 감소라는 게 사실 개선된 수치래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분기랑 유월 분기에는 어땠냐면요. 둘 다 약 십삼 퍼센트씩 감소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추세가 나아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미국 시장 점유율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진짜 핵심이거든요. 먼스터가 콕스 오토모티브라는 자동차 데이터 회사 자료를 인용했는데요. 지난 몇 년 동안 테슬라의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계속 떨어졌대요. 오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갔었어요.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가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도 안 됐다는 거죠. 그런데요, 시월이랑 십일월 데이터를 보니까요, 콕스 오토모티브 추정으로는 미국 전체 전기차 판매량이 약 삼십오 퍼센트나 감소했대요. 잠깐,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미국에서 전기차 전체가 삼십오 퍼센트나 안 팔렸다는 얘기예요. 전기차 시장 전체가 엄청 안 좋았던 거죠. 그런데 테슬라는? 테슬라는 방금 봤듯이 십육 퍼센트 감소했어요. 시장 평균이 삼십오 퍼센트 떨어졌는데 테슬라는 십육 퍼센트만 떨어진 거예요. 그럼 점유율은 어떻게 됐을까요? 사 분기 중에서 처음 두 달, 그러니까 시월이랑 십일월만 놓고 보면요. 콕스가 보고한 테슬라 점유율이 대략 육십오 퍼센트였대요. 구월 분기까지만 해도 오십 퍼센트 밑이었는데 갑자기 육십오 퍼센트로 뛴 거예요. 물론 이 데이터에는 십이월이 빠져있긴 하지만요. 먼스터가 말하길 사 분기 전체로 봐도 테슬라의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개선됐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걸 종합해보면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요. 겉으로 보기엔 테슬라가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역성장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세금 공제 타이밍 효과를 빼고 나면 생각보다 훨씬 건강한 상태라는 거예요. 게다가 전기차 시장 전체가 폭망하고 있는 상황에서 테슬라만 선방하면서 시장 점유
율을 오히려 확 끌어올렸다는 거죠. 경쟁사들은 더 힘들어하는데 테슬라는 상대적으로 잘 버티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분기별 추세를 봐도요. 일 분기, 이 분기에 십삼 퍼센트씩 떨어지던 게 최근에는 오 퍼센트 정도로 감소폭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바닥을 찍고 회복세로 접어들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먼스터가 말하는 테슬라 큐포 인도 숫자는 처음 보기보다 훨씬 낫다는 핵심 논리예요. 사이먼 알바레즈라는 기자가 일월 이일자로 이 내용을 보도했고요. 먼스터는 디버터 에셋 매니지먼트 managing partner 자격으로 자신의 웹사이트에 이런 분석을 올렸어요. 여러분, 투자할 때나 뉴스 볼 때 겉으로 보이는 숫자만 보면 안 된다는 교훈이죠. 그 뒤에 숨어있는 맥락이랑 배경을 이해해야 진짜 실상이 보인다는 거예요. 테슬라가 완전히 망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악조건 속에서 경쟁사들보다 훨씬 잘 버티면서 점유율까지 늘리고 있었던 거잖아요. 물론 여전히 전년 대비 마이너스 성장이긴 하지만요.
전기차 시장 전체가 어려운 상황이고 그 안에서 테슬라의 상대적 위치는 오히려 강화되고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테슬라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진실을 제대로 파헤쳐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하셔서 태조와 함께 알짜 정보 계속 받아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